연못물이 얼기 시작했던 얼마 전, 연못에서는 클럽하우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먼저 수평을 잡고 각 파이프에 용접을 해서 데크의 자리를 잡아갑니다. 이쪽은 클럽하우스로 들어가는 입구가 될 자리고요. 올리기 시작한 목재들도 뚝딱뚝딱 올라가고 있습니다. 촬영 당일에 태풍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그래서 공사가 생각보다 조금씩 더 걸리고 있어요. 근데 뭐 벌써 기둥은 다 올라갔고 클럽하우스의 프레임은 모두 다 잡힌 상태입니다. 앞쪽에 깔아둔 데크는 야외 화장실로도 연결되고 클럽하우스의 입구로도 연결이 되는데요. 클럽하우스와 데크의 외골격은 끝이 났고 굴착기도 한 대 도착을 했습니다. 굴착기가 도착한 건 이 엄청 큰 정화조를 묶기 위해서입니다. 한쪽에선 목공, 한쪽에선 금속, 한쪽에선 굴착기까지 여러 팀이 합심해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자, 어느덧 뼈대가 진짜 끝이 났죠? 아직 윗부분의 모서리 쪽엔 구조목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벌써 해가 중천에서 넘어갑니다. 바람이 너무 불고 현장이 추워서 이거 뭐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클럽하우스는 빛이 아주 잘 드는 산꼭대기의 양지에 위치해 있어서 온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도 가려지는 부분 없이 빛이 아주 잘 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건물의 외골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깔깔이바를 이용해서 구조목을 잡아주고 유격이 생기지 않도록 튼튼하게 못을 박습니다. 와, 그럴싸하죠? 클럽하우스의 천장은 굉장히 높고 또 폴리 소재를 사용해서 최대한 많은 빛을 실내로 끌어들일 겁니다. 어떻게 바뀔까요? 높이는 오 미터 정도로 정말 높게 작업을 했어요. 프레임은 구조목에 스테인을 발라서 색상 처리를 했고 지금 우측에 보이는 게 야외 샤워실입니다.
와, 빛을 받은 목조가 예쁘죠? 높이도 홍천의 규모에 맞춰서 당초 계획보다 조금 더 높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내부의 공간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샤워실은 밖으로 빼놨어요. 자, 정화조를 묻는 작업도 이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구조목을 설치하는 작업은 끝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위에 있던 해가 벌써 반대편으로 걸려 있는데요. 해도 지고 오늘의 작업도 이제 슬슬 끝내야 됩니다. 저는 이제 거대한 느티나무 옮기는 촬영을 위해서 제주도에 가야 되는데 다녀오면 얼마나 바뀌어 있을까요? 홍천의 숲속에 위치한 줄스 클럽하우스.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냥 가기 아쉬워서 드론샷. 멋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했어요. 며칠 뒤 다시 방문했습니다. 와, 그간 뭐가 많이 바뀌었죠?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골격을 감싸는 폴리카보네이트도 어느 정도 작업이 되었습니다. 와, 일부러 빛이 잘 들게, 하지만 보호는 잘 되게 복층 폴리카보네이트를 사용했고요. 화장실로 가는 데크에도 방풍벽을 세워뒀습니다. 꽤 넓어 보이죠? 와, 생각보다 넓고 생각보다 빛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따뜻해요. 가물치 연못에서 소나무 정원을 지나가면 뒤쪽에 잣나무 숲을 배경으로 한 클럽하우스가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은 쓰레기가 많아서 좀 볼품이 없긴 한데 마감 작업을 거치면 예뻐지겠죠? 클럽하우스 천장은 빛이 들어오고 위쪽에 자라고 있는 나무들이 그대로 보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연못을 만들고 정원을 가꾸는 외부 활동이 많기 때문에 데크에서 간단히 발을 털고 화장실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다음에 왔을 때는 또 얼마나 바뀌어 있을까요? 그리고 이 가벽의 정체는 뭘지 다음에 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며칠 뒤입니다. 당초 계획보다 생각보다 공사가 많이 밀리고 있어요. 지금 외골격은 모두 다 잡혀있고 화장실도 내벽 공사까지 끝이 난 상태입니다. 내부는 지금 전기 작업을 하고 있고 목공은 마지막 작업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바닥만 하면 진짜 끝이 납니다. 하... 두 번째 영상에서는 끝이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근데 뭐 이쁘고 튼튼하게만 나오면 뭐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정말 공사의 마지막 단계, 전기 작업이 끝이 나고 한전에서 허가가 떨어지면 바닥을 양성하고 디테일만 신경 쓰면 진짜 끝입니다. 이제 그러면 또 인테리어 신경 쓰러 <laughs> 다녀야겠죠. 지금 몇몇 분들의 유튜버 분들하고 콜라보를 계획 중인데 클럽하우스가 다소 공사가 오래 걸려서 계획이 조금씩 밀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서두르면 탈나니까. 다음에 오면 또 얼마나 바뀌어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